커다란 항아리에 용을 그려 장식한 것을 용중이라고 부르는데, 용항아리는 왕실에서 궁중의 크고 작은 행사 때 사용하였던 의례 용기의 하나로 왕실 존엄의 상징적 의미도 깃들여 있습니다. 이 항아리는 이런 종류에서도 크기와 문양이 단연 돋보이는 작품으로 표면의 여의주와 함께 구름 속.
자수를 이용한 가다 아메르의 작품은 천구백칠십 년대 페미니즘 미술의 연장선에서 해석되며 종종 이슬람 사회 내 여성의 권리를 논한다. 최옥경은 강렬한 색채가 두드러지는 작업으로 잘 알려져 있으나 탁월한 운동감을 가진 흑백 회화도 많이 제작했습니다. 무제는 흰 바탕에 검은색으로 선이나 타원형 같은 기하학적 형상을 그린 로버트 마더웰 특유의 양식을 보여주는 판화입니다.